안녕하세요. 감사의 씨앗입니다. 오늘은 5분 내외의 애니메이션으로 비문학 배경 지식 쌓기, 초등 고학년부터 성인들까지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청소년 버전 TED, TED Ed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이는 화면은 ed.ted.com으로 들어가서 보이는 첫 번째 화면이에요. 왼쪽 상단 Discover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요. 이렇게 레슨과 시리즈가 나와요. 주제별, 테마별로 영상이 나와 있죠. 자, 저는 레슨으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페이지는 모든 주제가 나와 있지만 특별히 관심 있는 주제를 따로 찾아볼 수도 있어요. All Subjects를 누르면 이렇게 다양한 주제가 많으니까 배경 지식 쌓기에도 최고예요. 저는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영상을 클릭해 봤어요. 맨 처음 Watch 메뉴는 영상을 보는 거고요. Think를 누르면 영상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볼 수 있어요. 여긴 총 8가지 문제가 있네요. 관련 문제가 나오고 Save My Answer를 누르면 정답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Dig Deeper는 주제에 관련된 내용을 더 찾아볼 수 있는 자료나 웹사이트로 이동할 수 있어요. 이렇게 빨간 단어들을 누르면 상세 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어요. 영상을 본 후에 읽어보면 이해하는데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 Discuss는 영상을 보고 글을 읽은 후에 자기의 생각을 글로 써서 다른 사람들과의 의견을 나누는 곳이에요. 아직 최신 영상이라서 글이 올라오진 않았네요. 길지 않은 애니메이션이고 성우들의 발음도 정확하지만 듣다 보면 뭔가 완전히 이해되지 않아서 script가 필요한 경우 있으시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저만 따라오세요. 우선 영상의 제목을 긁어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 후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www.ted.com으로 들어오시면 메인 화면 오른쪽에 돋보기 표시가 보이시죠? 그 돋보기 표시에 TED Ed에서 복사했었던 제목을 붙여넣고 엔터. 짜잔! 똑같은 영상이 나와요. 들어가 볼게요. 화면 하단에 트랜스크립트를 누르면 대본이 나와요. 영어 대본이에요. 이렇게 최신 영상에는 영어 대본만 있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 많은 자원봉사자님들이 여러 언어의 대본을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원봉사자님들. 자막을 그대로 긁어서 워드나 한글에 붙이고 프린트할 수 있어요. 영상이 재생될 때 해당 문장이 파란색 바탕으로 변하고 반대로 원하는 문장을 클릭하면 왼쪽 상단에서 해당 화면이 재생되어서 영상을 보면서 문장 학습을 무한 반복할 수 있어요.
비문학이라 영어로만 이해하긴 어려운데 한글 자막은 볼 순 없나요? 궁금하시죠? 그래서 친절한 제가 알려드려요. 최신 영상은 아직 한글 자막이 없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자막을 확인하려면 화면 오른쪽 하단 톱니바퀴 모양 설정 버튼을 누르세요. 세 번째 메뉴 자막을 눌러서 한국어를 클릭하면 한국어 자막을 볼 수 있어요. 영어 공부뿐 아니라 인물, 사회, 과학, 역사 등 여러 비문학 배경 지식을 망라하는 TED Ed. 알차게 활용해서 아이도 엄마도 행복한 영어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의 씨앗이었습니다.